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신약성경 사도행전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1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인데요. 신약성경 206쪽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11장 1절부터 18절까지 하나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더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이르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 이르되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네 귀에 매여 하늘로부터 내려 내 앞에까지 드리워졌거늘 이것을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 가진 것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보이더라. 또 들으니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하거늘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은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하니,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가 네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려 올라가더라. 마침 세 사람이 내게 유숙한 집 앞에 서 있으니 가이사랴에서 내게로 보낸 사람이라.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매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가 우리에게 말하되 천사가 내 집에 서서 말하되 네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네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부족한 자의 입술을 주의 성령께서 주장하시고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만 바르게 전하게 해 주시옵고, 우리 모두 하나님 말씀 잘 들을 수 있는 심령의 귀를 허락하여 주셔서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깨닫고 그것이 마음 심비에 새겨지고 말씀으로 구원 얻은 감격 속에 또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이 귀한 복음을 전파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온 세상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역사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사탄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이런 역사를 자꾸 막으려고 하지요. 그리고 그 사탄의 꼬임에 빠진 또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것을 막는 일에 동원이 되고 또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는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쭉 읽어보시면 우리가 그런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창세기에 보시면은 특히 이제 하나님의 역사는 이 세상 사람들이 잘 살게 하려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주변에 이렇게 퍼져 있던 인류를 온 하나님 만드신 아름다운 전 세계에 흩어지게 하셨어요. 너희들은 땅에 충만하라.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는 그렇게 운행하고 계셨는데 인간들이 어땠습니까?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이해도 못하고 또 자기네들의 알량한 생각에 우리는 흩어지면 안 되겠다. 우리끼리 서로 친한데 흩어지면 어떻게 되겠냐 이런 생각만 하고 흩어짐을 면하자 하고 서로 막 모여가지고 뭐 같이 살만한 뭐 밥에 둑도 쌓고 이제 이렇게 했죠. 그때 하나님께서 인간이 방해하고 했지만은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은 말을 서로 같이 하니까 같은 말 쓰니까 그렇구나 생각하시고 말을 다르게 하셨습니다. 각기 다른 말. 그러니까 서로 소통이 안 되니까 같이 살기도 어렵고 뭐 그냥 할 수 없이 흩어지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흩어져서 잘 살게 하려고 했던 그것인데 인류가 이해를 못하고 그랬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그러한 하나님의 방법으로 또 진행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는 하나님의 이 역사하심이 계속 흘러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핵심은 구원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는 구원 역사예요. 구원의 파노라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그것을 펼치시는 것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원래 우리 인간들에게 자유의지를 주시고 인간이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하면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셨어요. 그런데 또 plan B도 세우신 것입니다. 그게 안 될 수도 있는 거죠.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을 안 듣고 불순종했을 때는 어떻게 할 것이냐. 죄를 졌으니까 심판해야 되는 것이 또 그게 하나님의 공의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또 다른 plan B를 세우신 것입니다. 그것이 미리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삼위 하나님이 함께 모여서 그것을 의논하셨습니다. 세상을 만드시기 전에. 그래서 성부 하나님께서 인류가 죄를 지면 이것을 벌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 것이냐. 성자 예수님께서 그럼 그 인류의 죄를 제가 다 짊어지고 대신 벌을 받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성령님은 옆에서 증인이 되신 것입니다. 이 사실을. 그래서 그렇게 계획을 세워놓으셨습니다. 그렇게 서로 약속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구속 언약이라고 하는데, 근데 그 계획이 실제로 작동이 돼버렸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만드신 사람이, 아담이 그냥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죄를 짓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인류는 이제 심판받게 됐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plan B를 가동시키셔서 그때부터 인류를 구원하시는 그 계획을 진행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때가 됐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예수님께서 그 계획에 순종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것을 믿는 사람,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 그게 적용이 되는 것이죠. 근데 그것을 적용시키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순간에 예수님을 믿게 되잖아요. 누구의 이야기를 듣고 그거 좋을 것 같다. 그럼 교회 나와라. 또 세례교육도 받아라. 받는 순간에 물어볼 때, 아, 저는 그 구원을 받고 싶어요. 예수님을 저는 모셔드리겠어요. 그렇게 하셨잖아요. 그러면서 그분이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죄사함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선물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걸 누가 하셨을까요? 성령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그런 감동을 주시고 또 전하는 사람들도 감동시키고 듣는 사람도 감동시키고 해서 그렇게 구원을 하시는 거예요. 이런 구원의 일들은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거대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흐름을 늘 생각해야 돼요. 과연 이 구원 역사에 내가 동참할 것인가? 아니면 이걸 괜히 쓸데없이 막을 것인가?
둘 중에 하나예요. 아니면 하나 더 있겠군요. 그냥 동참도 아니고 막는 것도 아니고 무관심 속에 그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트랙에 전혀 올라가지도 않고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갈 것인가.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사람들이 막아보려고 했지만 하나님 그 구원 역사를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 통해서 깨닫기를 원합니다. 제가 전한 요 본문 말고도 사도행전을 다 읽어보면 모든 장면마다 그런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구원 역사를 이루고 계시고 사탄은 방해하고, 근데 어떤 사람은 사탄의 편에 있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 편에 서서 구원 역사를 같이 이루어가는 것이죠.
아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사람들이 베드로 그리고 고넬료입니다. 거기에 이제 유대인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등장인물들이죠. 그래서 먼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받는데 그들이 구약 때부터 쭉 들었던 말씀 중에 이방인들과 섞이면 안 된다, 이게 있었어요. 그래서 특히 이 하나님의 자녀의 표시는, 아브라함 자손의 표시는 할례를 받는 것인데, 할례 안 받은 자들이랑 무할례자들이랑 나는 섞이지 않겠다, 식사도 안 하겠다, 안 놀겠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계속 그런 흐름들이 있는데 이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으나 여전히 그런 생각에 지배를 받고 있는 것이죠. 전통과 자기 어떤 살아온 삶의 이런 것 때문에 있었는데 베드로도 똑같아요. 그래서 이방인들과 잘 어울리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은 유대인만 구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혀.
오히려 유대인을 통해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구속 계획인데 지금 유대인들이 그 이해를 잘 못해요. 성경에 요나라는 사람 이해를 못하다가 막 도망갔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 다시 붙들어서 그 니느웨를 회개시키고 이렇게 구원 역사를 이방인들 구원하시는 그런 장면들과 구약 성경에서 계속 보고 있는데, 사도행전에서도 지금 베드로를 위시해서 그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중에 이방인인 고넬료를 통해서 이방 구원을 시작하시는 거죠. 베드로를 통해서. 지금 그 장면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방인들과 이제 어울리지 않고 하니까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꿈을 보여주십니다. 꿈을 보여주시는데 환상을 보는데 이게 하늘에서 보자기가 쭉 내려오는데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거기 레위기에 먹어서는 안 될 짐승들, 이런 짐승들이 쭉 있는 거예요. 자기는 여지껏 먹어본 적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먹으라, 잡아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자기 생각을 막 얘기하는 거죠. 나 먹어본 적도 없고 이거는 하나님 속 더럽다고 얘기하신 건데 어떻게 먹으라고 하는 것입니까? 항변을 할 때 하나님이 자꾸 말씀하십니다. 내가 깨끗하게 했으니까 깨끗한 거야, 먹어라. 계속 그렇게 하는 이런 꿈을 보여주심으로써 네 생각에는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하는 게 별로 탐탁지 않고 하고 싶지 않겠지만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전하라 하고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성령을 통해서 이렇게 변화시키시고, 한편 또 동일하게 또 이방인 출신 고넬료에게도 근데 물론 다 기도하고 있었거든요. 베드로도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의 그 계시를 받았고, 또 고넬료도 기도하던 중에 또 본 거예요. 그래서 그때 성령께서 야, 너 욥바에 가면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베드로에게 가서 좀 청해서 말씀을 들어라. 그걸 들으면 니들이 다 구원받을 수 있을 거야 하고 그렇게 또 보여주셨어요. 근데 이 고넬료도 순종해서 보냈고, 또 베드로도 탐탁치 않게 여겼지만 또 성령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순종해서 가서 전했더니 말을 시작하자마자 성령께서 그들에게 임하셔서 그들이 구원을 받게 됐다 하는 거죠. 이 얘기인데 당시에 유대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은 베드로를 위해서 이런 사람들은 이방인들한테 하면 절대 안 되는 걸로 생각하고 있었던 차에 베드로가 거기 가서 같이 밥도 먹고 그 집에 있었고 뭘 했다는 소식을 듣고 그것만 따옴표에서 비난을 하기 시작한 거죠. 어떻게 이방인하고 섞여서 그럴 수 있냐. 그때 베드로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내용을 쭉 설명을 했더니 다 듣고 나서 성령을 우리하고 똑같은 성령을 받았다면 하나님께서 그들도 구원하시는 게 맞다 하고 또 이 사람들도 인정하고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이루어졌다는 것인데, 이렇게 우리가 이 이야기를 들어보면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처음에는 안 되는 것 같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찌하든지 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게 강팍한 마음도 녹이시고 하시고 이렇게 해나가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계속 흘러가고 이루어진다 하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런 가운데 우리가 어떤 입장이 될 것인가를 깊이 생각해 봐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도 중국을 보면 우리가 그걸 잘 알잖아요. 중국이 1949년에 공산화가 됐어요. 그 전까지는 장개석 총통이 이끄는 그런 중국 정부는 공산당이 아니었는데 모택동과 이렇게 해가지고 1949년에 공산당이 됐는데 그 전에 중국 땅이 우리보다 뭐 복음이 먼저 전해졌기 때문에 한 500만 명 정도가 예수님을 잘 믿고 있었던 것인데 이 모택동이 딱 들어서면서 싹 추방하고 선교사 추방하고 뭐 믿는다고 그러면 죽이고 하니까 중국의 기독교인의 씨가 마른 듯 했어요. 그런데요, 놀라운 것은 최근 뭐 한 10여 년, 20년 전에 통계를 내보니까요, 중국의 그리스도인들이 지하 그리스도인들까지 다 합쳐서 1억 명이 넘는 거예요. 그렇게. 그러니까 거의 한 20배 이상이 예수님을 믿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못 믿게 하고 방해를 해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북한 땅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가 모르죠? 정말 순수한 지하에 숨어서 신앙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씨가 있기 때문에 결국 북한도 점점 그리스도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될 것이라고 저희는 믿는 거죠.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항상 생각할 때, 역사를 생각할 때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루어지신다, 이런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이 우리 교회, 늘 교회에 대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을 갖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이 교회를 통해서 구원을 이루시기를 원하신다는 마음, 그 우리가 들잖아요. 하나님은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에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믿고 나가는 것이, 그것이 이제 바른 신앙의 길이라 하는 것이죠. 이 카자흐스탄의 한준성이라는 그 선교사님이 계신데, 그분이 이제 오래전에 한 1990년대 후반에 아내와 함께 카자흐스탄 선교사로 가셨어요. 거기서 한 7, 8년 이게 선교사를 열심히 했는데, 어느 날 이 선교사님이 이제 밖에 또 다른 전도를 하러 이제 혼자 나가셨는데, 그 사이에 강도가 그 집에 들어온 거예요. 근데 와서 보니까 가져갈 게 없어요. 선교사가 무슨 돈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가져갈 게 없으니까 홧김에 그 선교사님 부인을 뭐 이렇게 뒤로 묶고 막 해가지고 죽인 거예요.
그래서 막 옷으로 덮어놓고 가버렸어요. 선교사님이 들어와 보니까 이렇게 있어서 보니까 아내가 이미 숨졌고 피가 막 하니까 얼마나 이 절망적입니까? 일단 생각해 볼 때, 아, 그래도 내가 내 삶을 들여서 선교사로 여기까지 와서 복음을 전했는데 하나님 어째서 내가 가장 사랑하는 아내를 이렇게 무참하게 데려가십니까? 하는 그런 마음이 왜 안 들었겠어요? 그렇지만 선교사님이 또 기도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또 깨달음을 얻고 하나님께서 먼저 순교자로 아내를 받아주신 것에 또 그것을 받아들이고 감사하고 그 카자흐스탄을 떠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어린 두 딸과 함께 그곳에 남아서 여전히 그 땅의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헌신하셨다는 그 실화가 있습니다. 그분뿐이겠습니까? 세계 도처에 이름도 또 우리 기억도 못하는 어떤 많은 수많은 선교사님들 지금도 생명 걸고 주의 복음을 전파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 통해서 세계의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고 계시다 하는 거예요. 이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더 무관심하게 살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안락하게 핍박도 없는 이 나라 이 땅에 살면서 그냥 사치스럽게 교회나 주일날 한번 왔다 갔다 하면 구원받는 것이고 대단하게 생각하고 그럴 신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라면 이 땅에서 뭔가 해야 됩니다. 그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함께 조금 미력하나마 동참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무관심할 것이 아니라 동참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 괜히 구원 역사를 또 방해하는 그런 쪽에 선다면 그건 정말 또 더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이 놀라운 구원 역사에 동참해야 합니다. 근데 여러 가지 이유로 구원 역사에 동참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성경을 읽어보면 사울왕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울왕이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르셔서 이렇게 됐잖아요, 처음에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하나님께서 너를 통해서 이제 안 할 거야. 너는 이제 아니고, 뭐 그렇다고 죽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그 자리에 물러나면 되는 거죠. 아니고 다윗을 통해서 할 거야 하고 다윗을 기름 부었어요. 근데 이 사실을 알았어요, 사울왕이. 그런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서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걸 인정했어야 되는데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사울왕은 끝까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왕권을 계속 유지하려고 다윗만 죽이려고 한 거예요. 그의 남은 여생. 그러다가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전쟁터에서 사울이 비참하게 최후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처음부터 그를 데려가실 생각은 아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하지를 않고 그걸 방해하고 막아섰기 때문에 하나님은 구원 역사 이루어가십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처음에는 하나님 우리를 쓰시려고 구원 역사에 동참하라고 부르실 것입니다. 근데 자꾸 그 동참 안 하고 무관심하고 한다면 하나님이 구원 역사를 멈추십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이 아니에요. 또 다른 사람을 쓰십니다. 세우셔서 구원 역사를 계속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우리가 쓰임받지 못하고 사울왕과 같은 존재가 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믿음의 눈으로 봐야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 어떻게 사람들을 구원하실까? 교회를 통해서 또 어떤 구원을, 참된 제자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무엇을 하고 계신가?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 보여주십니다. 깨닫게 해주십니다. 성령 충만한데 왜 모르겠어요? 하나님은 알려주시길 원하실 것입니다. 기도를 안 하기 때문에 모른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 생각을 계속 골몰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이 들어올 틈이 없는 것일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조금 더 깊숙이 생각해 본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할 수 있는 방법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평소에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하기를 원한다면 평소에 기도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베드로는 늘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성전에 시간 되면 가서 늘 기도했어요. 베드로도 고넬료도 성경에 보면 신실한 사람이 늘 기도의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이 두 사람 모두가 기도를 그렇게 한 사람들이에요. 그럴 때 성령께서 기도하는 순간에, 기도할 때라고 돼 있어요. 기도할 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흐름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뭐 전체적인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지만은 항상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실 때는 이 교회 공동체, 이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실 거 아니에요? 다 작은 교회 단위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는 특별하게 거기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모두 다 역사하십니다. 교회는 주님의 머리 되시고 주님의 몸이기 때문에 하나님 다 해요. 크던 작던 또 교회가 좀 부족하다 하든 없든 상관없습니다. 주님의 교회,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이 모인 곳은 하나님은 그 계획을 지금 하고 계신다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목회자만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다 할 수 있어요. 기도하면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언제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많이 기도해야 돼요. 늘 기도해야 돼요. 이 베드로와 고넬료처럼 늘상 그 기도의 시간이 그 새벽 기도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각자 큐티할 때 본문에 대한 뭐 이거 이해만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차분하게 기도해야 돼. 하나님 여쭤봐야 돼. 하나님, 이 참된 제자 교회에 저를 부르셨는데 제가 뭘 해야 될까요? 하나님 무엇을 하고 계신지요? 저에게 알려주십시오 하고 차분히 생각해보면 하나님 딱 떠올려 주세요. 누구누구를 딱 떠올려 주세요. 하나님 구체적으로 역사하시기 때문에 어떤 사람을 보여주, 근데 그 사람에 대한 생각을 갑자기 하게 된 거예요. 기도하면서. 그러면서 그 사람이 어떻게 지낼까? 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야, 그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어렵단다. 사랑으로 섬겨라. 이런 마음 주시겠죠? 또 그럼 사랑으로 섬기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을 구원할 때는 두 가지를 우리가 다 하는 거예요. 하나는 정말 사랑하고 섬기는 게 하나 있어요. 그리고 구원받으려면 복음의 소식을 또 들어야 되는데, 그래서 그 사람이 모른다. 말씀을 잘 모른다. 가르쳐야 되잖아요. 그럼 또 가르칠 기회를 얻게 해주세요. 어떻게 또 전할까요? 뭐 하고 자기가 또 전하기 힘들면 어떡합니까? 교회 목사님 통해서 듣게 해야지. 뭐 그럼 데리고 오는 거죠. 살살. 여러분들, 이 예배의 자리가 왜 찹니까? 이런 열망들이 있는 사람들 때문에 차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정말 구원을 받아야 되는데 저분이 구원의 믿음이 흔들리지 말아야 될 텐데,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인데 들을 기회가 없는데 어떻게 믿음이 자라겠습니까? 내가 저분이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뭔가 해줘야 되겠다. 내가 직접 해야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안 되면 어떡합니까? 야, 여러분들이 권사님이시고 장로님이시고 또 집사님이시면 할 일이 뭐겠어요? 우리 새로 이 신앙 믿음 생활하는 분들에게 가르쳐 주시든지 아니면 자꾸 이렇게 훈련을 시켜 주셔야 돼요. 아, 예배의 자리를 나와야 믿음이 굳건해지니까 나오세요. 목사가 맨날 그거를 얘기한들 또 그게 또 안 들을 수 있어요. 전화하면 또 안 받을 수도 있고 그래요. 그게 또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쉽지 않아요. 또 와서 격려하고 내가 꼭 갈게. 같이 오자. 그 자꾸 들으면 여전히 꽉 차는 겁니다. 그러면 들으면 믿음이 굳건해지면요, 구원 역사를 알게 되고요, 구원해야 되겠다는 열망이 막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동생, 내 아들, 내 딸, 우리 부모님 구원해 주세요. 울면서 기도하고 나가는 겁니다. 저는 대전에 있을 때 늘 그 생각이 나요. 막 전화가 와요. 서울에서 전화가 와요. 우리 어머님이 거기 계신데 제가 잘 찾아뵐 수도 없고, 그 어머님 교회를 안 다니시는데 주소가 어딘데 좀 찾아가서 복음을 전해주세요. 그렇게 해서 구원받은 사람도 있어요. 또 어떤 청년은 우리 아버지가 암으로 돌아가시는데 복음을 못 들었어요. 목사님이 가서 전해주세요.
그 전하는 거예요. 그 예수님 믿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누군가 구원을 해야 된다 하는 열망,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서 구원 역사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열망을 우리가 품으려면 다른 게 없습니다. 기도하셔야 돼요. 기도하는 중에 주시는 성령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 다음 단계는 무엇입니까? 듣기는 들었어요. 알기는 알았어요. 몸이 말을 안 들으면 또 안 되는 것이죠. 순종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두 사람 뭐 했습니까? 성령이 그렇게 하라고 하시니까 베드로도 싫지만 가자 하니까 그냥 가는 거예요. 따라가는 순종이 있었어요. 전하라니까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 고넬료도 가서 청하라 하니까 청했어요. 사람들 보내서 청해서. 이런 순종이 있을 때 진짜 구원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시면서 성령이 내게 말씀하실 때는 다른 그 어떤 일보다도 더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 역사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그 일에 순종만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하는 그러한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역사를 우리 삶 속에서 경험하면서 우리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게 되고 하나님 나라 갔을 때 정말 넌 잘했다라는 칭찬받는 그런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시키시는 것 감사합니다. 미력하나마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기도하며 주의 음성 듣고 순종하여 이 세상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는 그런 놀라운 구원 역사에 동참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 믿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